아니, 순두부찌개 만들 때도 순두부를 제가 만들고
야, 좋아, 좋아, 좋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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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두부다, 순두부.
두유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긴 있거든요.
오, 이거 많이 한다.
순두부를?
아니, 검색을 해서 본 거예요.
진짜?
있어.
아무것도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와, 대박이다.
첨가되지 않은 무첨가 두유를 사고, 니갈이라고 하는데 이건 간수 만드는 어떤 재료? 두유 일 리터에 아까 니갈이라고 하는 거 뭐 육 그램, 소금도 굉장히 소량이 들어가잖아요. 그게 양 조절하기가 쉽지 않잖아요. 그래서
계량 스푼입니다. 일 리터에 육 점 오 해야겠다. 육 점 오. 와, 이거 조절하기 힘든데. 살짝 아, 그 안에 쏙 들어가게.
이렇게?
다 엎어버려.
어?
어, 순두부 같은데? 잘 됐어!
잠깐만요. 선생님, 게, 계란찜처럼 생겼어. 어, 맞아.
원래 그래, 순두부가.
아, 좀 <laughs> 스스로 뿌듯하더라고요. 네. 더 레시피대로, 더 레시피대로, 레시피대로 하면 된다는 게.
진짜 된다, 근데.